어제 글로벌 시장에서 기이한 현상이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영국 시장입니다. 예상치를 뛰어넘는 물가 상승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은 낮아졌는데 채권 수익률은 하락하고 증시는 오히려 상승하는 경제학 교과서와는 정반대의 움직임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 이례적인 현상 뒤에는 어떤 거대한 흐름이 숨어 있는 것일까요? 영국 시장의 상승이 건강한 신호라고 보기 어려운 이유는 물가 상승의 내용에 있습니다. 2024년 10월 1.7%까지 내려갔던 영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계속된 금리 인하 과정을 거치며 3.8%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고용 개선의 결과라면 좋은 징조겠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2024년 2월 3.8%였던 실업률은 4.7%까지 오를 만큼 고용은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가는 왜 오른 것일까요? 세부 내역을 살펴보니 항공요금, 호텔, 자동차 연료비, 식품, 비알코올 음료가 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이는 건강한 경제 성장이 아닌 공급망 이슈가 더해진 결과로 경기는 침체하는데 물가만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시장은 교과서와 반대로 움직였을까요? 레드버티컬은 이 현상의 진짜 원인을 영국 내부가 아닌 글로벌 자금의 흐름에서 찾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의 상승을 이끌었던 기술주들이 AI 버블 등의 이슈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의 12개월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은 27배에 달하는 고평가 상태인데 여기에 관세, 금리, 고용, 증시 고점 이슈, 잭슨홀 미팅 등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이 더해지고 있어 글로벌 투자자들로서는 불확실성을 피할 필요가 커진 것입니다. 반면 영국 FTSE 100 지수의 12개월 forward PER은 12.4배 정도로 추정됩니다. 더구나 금융, 헬스케어, 에너지 같은 가치주와 방어주가 중심을 이루고 있어 최근 오른 물가를 소비자들에게 전가하며 일시적인 실적 개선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기이한 현상은 두 가지 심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1. 증시 상승, 고평가되고 불확실성이 커진 미국 시장을 떠난 자금이 저평가된 영국 가치주로 이동하며 증시를 밀어 올렸습니다. 2. 채권 수익률 하락, 동시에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불안감이 확산되자 위험자산 회피 자금이 안전자산인 국채로 몰리면서 채권 가격은 오르고 수익률은 하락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흐름은 장기적으로 지속될까요? 레드버티컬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영국의 경기가 아직 좋아지고 있다는 뚜렷한 신호가 확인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는 단기적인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의 성격이 더 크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영국 시장의 잠재력을 주목해야 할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입니다. 우크라이나의 미국, EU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지원을 한 영국이 향후 재건 과정에서 큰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대감도 이미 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만큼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줄 요약. 영국은 실업률 악화 4.7% 속 물가 상승 3.8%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커졌음에도 증시는 오르고 채권 수익률은 내리는 이례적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관세, 금리, 고점 논란 등 불확실성이 커진 고평가 PER 27배 미국 증시를 이탈한 자금이 저평가된 PER 12.4배 영국 가치주와 안전자산인 국채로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기적일 가능성이 높지만 장기적으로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핵심 수혜국으로서 영국 시장의 잠재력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